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차티드 이어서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Is that a galley?
Yeah, sure looks like it.
여러분 방금 챕터가 몇이었죠? Life is Strange. 맞아 맞아. 그거 이제 이 게임 끝나면 그거 할 거예요. 맞아 맞아, 그거였다. Life is Strange 이 게임 끝나면 그거 할 겁니다. 빨리 그러니까 엔딩을 봐야지 이거. 언차티드 아마 오늘 안으로 끝날 거예요.
It's a ship graveyard.
우와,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화질이 더 좋아졌다 하시더라고요. 저거 뭐지? 유튜브 영상으로 보면 화질이 더 좋아졌나봐. 아프리카는 더 안 좋아졌는데, 아니, 아프리카는 원래 안 좋고 유튜브로 보면 좋나봐. 여러분 유튜브로 화질 보시면 진짜 그래픽 개쩌는 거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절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저기에 조준점이 보이는 거 보니까 저기로 가는 방법, 저기로 갈 수 있는 방법이 그냥 뛰어볼까 한번? 뛰어내리는 거 아닌 것 같고, 여기 일로 갔다가
Looks like we can get down this way.
Oh, it looks safe.
여기 갈고리 있다. 좋았어. 우, 이런 식으로 22챕터까지. 예, 지금 20챕터죠. 내가 20챕터니까 3챕터 남았네요. 20, 21, 22 이런 식으로. 아!
Oh no! Nate!
더벌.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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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한 2시간 하면 되겠지? 2시간이나 막 1시간 반 정도 하면 되겠지.
Looks like we can get down this way.
길만 안 헤매면 금방 깰 것 같은데, 그쵸? 자, 여기 잡고. 여러분 제가 하조대 해수욕장을 갔거든요 어제. 네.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We're getting closer to them.
근데 어제 갔는데 바다잖아. 조개가 엄청 많더라고, 바닥에. 그래서 그걸 캤거든? 처음엔 먹을 생각으로 캤어. 근데 막상 또 이렇게 하니까 막 그거 막 또 조개 막 하고 막 똥 치우고 뭐 어떻게 빼고 막 그래야 되잖아. 그래서 귀찮아가지고 애들이랑 그냥 그걸로 인디언 포커로 해서 조개로 배팅 걸었습니다. 개꿀잼. 이 길 맞나? 잡을 수 있나? 아, 못 잡네. 오늘 맑은님 초콜릿 두치기 감사합니다. 두칠아 너는 트 안 가니? 아, 저는 일단 아프리카에서 좀 더 해보고 도저히 아니다 싶으면 가겠죠. 저는 근데 다들
Looks like we can get down this way.
Yeah, it looks safe.
그러시더라고, 제 주위 분들이.
다 너는 두칠아, 너는 아프리카 계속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누구 한 명쯤은 대륙을 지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근데 길이 어디야? 도대체 이 길 맞아?
We're getting closer to them.
여기에 이게 잡는 게 있으면 이쪽인가 길이? 아, 이쪽인가 보네. 그냥 뛰어. 아, 괜히 막 이상한 데 간 거. 근데 여러분 거기도 나쁘진 않아. 거기가 여기 어쩌면 어떻게 보면 여기보다 훨씬 좋아. 되게 재밌어 보여 거기.
Oh, crap.
자, 일단 싸우네요 또.
That's Sam.
He's surrounded.
Yeah. Come on. We gotta go get him.
오케이.
I gotta find a way to the beach.
오,
Nate! They're behind you!
나이스! 아! 전술 조준경! 여러분, 아! 으!
One down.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빠른 엔딩을 위해서 자동 조준 켜놨습니다. 솔저 궁 무한입니다. 에임핵이에요, 에임핵. 그러면 멋있게 여기 갈고리를 연결시킨 다음에 따다다다다다다 자동 조준한 상태로
Seriously?
Get back!
내려 내려 내려. 뭐야, 스나야? 오케이. 오오오오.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무기 바꿔. 아, 미안, 미안, 미안. 엘레나 미안해, 엘레나 미안해. 아, 그게 자동 조준 됐어. 와, 쟤 진짜 죽네. 바꿔, 바꿔, 무기 바꿔. 와, 얘 진짜 죽는다. 아니, 자동 조준이라 헤드가 안 쏴져.
The bigger they are, the harder they are to take down.
그래도 제 실력보다 훨씬 좋아요. 좋아, 완벽해. 자, 빠른 엔딩. 빨리, 빨리, 빨리. 근데 여러분 자동 조준 좀 저는 손해인 것 같은데요. 저 헤드 잘 맞추잖아요. 자동 조준이 헤드가 안 맞아서 좀 손해인 것 같은데.
Come on. We can cut through the ship's hold.
자, 갑시다. 길 여기 아닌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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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어어. 빠사! 빠사! 아!
Damn!
빨리 빨리 오늘 안에 애들 봐야돼. 오늘 애들 봐야돼. 빨리 죽여. 그렇지. 나이스. 엘레나 잘 쏜다. 좋아 좋아. 엘레나 잘 쏜다.
Yeah. Hey, we can squeeze through here. Okay, now where did Sam go?
샘이 어디로 갔담? 와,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There's your answer.
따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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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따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죽어! 죽어! 엔딩 봐야 돼. 방해하지 마. 나를 막는 건 오로지 길뿐 라고 말하는 순간 벌써 헷갈린다. 길이 어디지? 여긴가? 오케이.
Neat. Up on the ship with Sam.
샘이 여기 있나 보다. 저기 있다. 샘 저기 있다. 샘 저기 있다. 여러분, 샘 저기 있어요. 드디어 찾았어요. 자, 드디어 찾았습니다.
Ah, shit, it's pinned down.
오케이. 오케이. 개 같은 것들! 플레이 시간 늘리지마. 좋았어. 여러분, 참고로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금 제 텐션은 100을 향해서 소리치고 싶은데 지금 아직 60밖에 안 됩니다. 부스가 없기 때문이죠.
Yeah.
이제 며칠 뒤면 100 텐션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How about we get off this damn beach, huh? Absolutely.
그러니까 카페 가입해주세요. 자, 쌤이 사다리를 내려줬네. 안 잡아줘 왜? 여보세요? 됐다 됐다 됐다.
Did you find my lighter?
오!
We gotta take out that RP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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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탈출해야 되나 보다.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탈출, 탈출. 와, 얘네 뭐야, 얘네 개쎄. 총 주워, 총 주워. 그렇지, shotgun, shotgun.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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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나이스. 구멍 사이로. 빠, 빠, 빠. 뭐야, 뭐야, 이거 언제 떨어져 있었냐, 나?
On the deck down below! I'm on it!
어딨어, 어딨어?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와! 누가 쏘는 거야? 얘야? 죽어.
Charmer.
개 같은 거. 니네 어디 있는지 다 보여.
That's our way across!
Wow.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좋아성. 오, 씨! 와, 개멋있다 진짜. 와. 와, 진짜 연출력 짱이다.
Okay, come on!
좋았어. 와, 쟤 왜 이렇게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저건 위험하다. 위험하다. 저건 위험하다.
Here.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뭐야? 아, 왜 지들끼리만 가? 나도 같이 가. 기다려.
Nate, come on!
야야야야야, 쟤 총 쏘잖아, 총 쏘잖아. 같이 가.
I got you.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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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ow, shit.
Jesus.
와, 와, 와,
Nate?
I'm good! Just run!
와, 와, 난리가 난리가 났다 진짜. 와.
Cruise ever. I gotta get out of here.
물 차오른다. 잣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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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됐다. 여러분, 잣됐다, 잣됐다, 잣됐다. 어떡해? 잣됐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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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못 나가? 아니, 여기 못 나간다고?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게? 게임 개같네, 진짜. 게임 개같이 만들었는데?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저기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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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아, 빛 아니야. 아, 잣됐다. 숨 막혀. 여긴가? 여기다! 아니다. 야, 아니야. 어디야? 어디지? 여기. 예.
Worst cruise ever.
아, 어디지? 어디야? 어디야 도대체?
I gotta get out of here.
어디야? 빨리 빨리 빨리. 길이 어딜까? 자, 잘 봐요 여러분. 그냥 아래로 내려갈까? 아래로 내려가 보자.
됐다, 됐다. 와, 그래서 별로? 우와, 게임 개쩐다. 우와, 그래픽 봐. 올라가, 올라가, 뭐해. 됐다, 됐다, 됐다. 아, 짱 많아, 씨.
Oh, wonderful.
아, 저 차 또 왔어.
Oh, Christ, how many of these?
와, 저 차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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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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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Damn, oh, thank God it's them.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아니, 차. 아니, 어디로 가야 돼?
Not?
뭐야, 얘네들 왜 또 왔어? 절로 가야 되나?
Wait, that shoreline merc had an RPG.
아, 이걸로 조져.
The hell is it? All right, truck.
이걸로 조져버려! 개 같은 거. 나이스. 나이스.
Got you for the exit.
좋아서. 아, 원래 이렇게 얘를 다 죽이는 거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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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바주카 필요 없으니까 바꾸고 갑시다, 우리. 바꾸고.
Oh, son of a bitch, another one?
아, 괜히 바꿨다. 잣됐다, 잣됐다, 여러분. 여러분, 괜히 바꿨다. 잠깐만. 수류탄 하나, 둘, 셋. 세 번이면 되겠지? 안 죽어? 네 번 그러면. 아니, 뭐야? 아! 아니, 수류탄 네 번에도 안 터져, 차가? 도망쳐야 되나? 어디로 튀어? 여기 튀는 곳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친구 여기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Here we go.
와우, 쉣! 와! 와! 도망가! 와, 개쩐다, 개쩐다, 게임 개쩐다. 와! 와, 미쳤어! 와, <laughs> 카메라. 아, 길 여기겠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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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쩐다.
Just hide up here.
우와, 우와, 우와.
Can't get me up here, right? Sure to be safe.
진짜 여러분, 와!
Oh, why?
5분에 한 번씩 감탄사가 나와, 이 게임 진짜 대박이야. 우와. 와.
God, I just...
옆으로 점프. 그렇지.
Terrible driver.
연결시키고 점프. 그렇지. 짜하 짜핫 짜핫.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와.
Oh, man. Gotta move. Gotta move, gotta move. Gotta move!
아니 운전 개 잘해 진짜 쟤. 아니 운전 개 잘해 진짜. <laughs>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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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Just keep going.
우와, 우와.
Holy Sully!
How you doing, Nate?
Look out! Throw me the RPG! Okay, playtime's over.
좋아, 한 방, 두 방 끝. Nice. 와,
God and liberty, asshole.
끝났다. 와,
Yeah, it sounded better in my head.
Nice work, kid.
와, 게임 개쩐다 여러분.
Yeah, thanks for the assist.
Come on over.
와,
I'll get you out of there.
<laughs> Please.
와, 게임 장난 아니다 진짜. 내 돈이 아깝지가 않다. 이거 만약에 7만원에 팔았어도 아깝지 않았을 것
See, kid.
Yeah, right in the nick of time.
같아요. 와.
Yeah, well, got a little antsy waiting around to hear from you two.
Oh, no, we gotta find Sam and Elena still.
Hey!
Hey.
Hey! Are you okay?
Yeah.
We heard those explosions. We thought...
Yeah, that's all this guy.
아, 이 커플 좋아. 보기 좋아.
You saved his ass again?
Naturally.
네,
How you doing?
Good. Good. There was some close calls, but, he covered me.
여러분 저 민간인입니다.
Hey. Hey.
쌤.
How's that?
Oh, <laughs> bullet grazed my shoulder.
Yeah.
You?
Cliffside, grazed my face. So how'd you lose Rafe?
<sighs> He led his crew right into one of Avery's traps.
Smart.
Hey, look. About the whole Alcazar thing.
Hey, just, we gotta save that for later, okay? Which way?
On the beach, other side of this town.
Okay.
Good. I hope all that ruckus didn't attract any attention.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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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Sorry. What are we doing?
What do you think we're doing? We're getting the hell off of this rock.
Right, we could do that. Or we could head in that direction, which is a shortcut.
Shortcut to what?
To Avery's treasure.
<laughs> Oh, wow.
I mean, Rafe's got to go all the way around, but we can just go...
Hey, screw Rafe.
Hey, Victor, with all due respect, maybe just leave this...
You just don't know when to quit.
Look, we're all here for the same reason, right?
진짜 욕심이 너무 심한데?
Right?
We didn't come after the treasure. We came after you.
And I appreciate that. I do. But we're good. And we've got the lead for now. <laughs> We can do this.
Nathan, come on. Huh? Look around. Okay? Avery scuttled every last ship on this island. You know why?
Because he was hell-bent on keeping his treasure, no matter the cost to the others around him.
Exactly. Because he didn't want anyone to follow him. Because he was leaving. Look at this. Okay? I found his map of the island. Okay? That's his ship right under that mountain. That's where our treasure is. And it is exactly where Rafe is headed right now while we stand around here and argue like idiots.
What if he's already left the island and his ship sunk somewhere out there in the middle of the ocean?
Then we find out where it got sunk.
Oh, boy.
How long we been chasing this thing, huh? You and me. No offense to these guys, but they don't get it.
Actually, Sam, they do. Really do.
Okay.
Trust me, they've seen this kind of obsession before. Sam, we're not those kids anymore. We're not. And we got nothing to prove.
Victor, where's that plane?
Right this way.
아, 뭔가 불안한데? 포기한 거야 그냥? 뭔 소리야? 그냥 떨어진 소리겠지? 아, 방금 엘레나 진짜 예뻤다 근데.
Is it far?
Not very. Just through this port town.
죄송합니다. 엘레나가 진짜 예뻐요 이번 편에서.
What if Shoreline set up an ambush by the plane?
They didn't.
And what makes you so sure?
Because they're heading to the mountain. For the treasure.
와, 그래픽 진짜 근데 좋다.
This way.
계속 이 게임 오래 했는데도 뭐야 그쪽이라고?
There she is.
그래픽이 진짜 좋네 보면 볼수록.
It's a long drop. How did you get here?
I hopped down a few of these walls, but I guess we'll have to find another way around.
네, 여러분 지금 현재 그 팬카페 생성했거든요. 예, 네이버에 두칠아 밥먹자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거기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거기다 이제 방송국 대신에 공지사항, 방송일정 이런 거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글 쓰실 수 있어요.
I jumped down from up there, but it's too high to get back up.
Yeah, maybe there's something we can put under it?
이거 딱 봐도 이거지 뭐.
Give me a hand, Sam.
All right?
같이 밀어. 무거워.
Hey, you need a hand?
Hey, no thanks. We got it.
좋아서. 자, 밟고 올라가. 오, 캐릭터 겹쳐요. 뭐야, 뭐야, 뭐야.
Anyone see a way out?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인가?
Hey guys, through here.
이쪽인 것 같아. 좋았어. 오, 길 잘 찾았어.
Whoa, check that thing out.
It's like a sky rail or something.
Think it still works?
이거? 몰라. 여기다 뭐 연결하는 거 있는데?
There's no controls, but I bet I could pull the platform with my rope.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해서 뭔데?
The hell are you doing, kid?
I'm not sure yet.
몰라. 나도 뭘 하는 건지 모르겠어.
Maybe if you could get to that wooden platform down there.
저길로 가야 되는데. 저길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 없을까, 여러분? 반대로 날아가서 끌어당기라고? 반대로 날아가? 오우씨, 깜짝이야.
Well, we're getting there.
I can't wait to sleep in my own bed again.
So close, yet so far.
점프하면서 저거 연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Nathan!
가만히 있어봐. 여기로 점프하면서 됐다. 됐는데 똑같아. 저길로 못 뛰어. 여기로 갈 수 있는 방법 없나? 어떻게 해야 되지?
I got an idea. Nathan, give me a hand.
뭔데, 뭔데? 기다려봐. 나 일단 거기 가고. 거기 어떻게 안 가죠? 오케이, 오케이.
Okay.
아, 여거네. 도와달란 말을 진작 했었어야지, 쌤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서 있으면 내가 아니? 어?
Okay, Victor, can I borrow you for a sec?
Sure.
의사소통을 좀 합시다.
All right, go ahead, Nathan.
의사소통을.
Yeah, we'll hold it down. You jump across.
어어어, 죽는 줄 알았네.
Made it!
Here we come.
빨리 와. 아!
야, 나는 개어렵게 하는데 지들은 편하게 올려. 개 같은 것들 그냥 일로 오면 되지.
Okay, we're ready.
어.
Well, this is some impressive engineering for a bunch of pirates.
This is nothing. You should have seen the elevators.
Wait, we have elevators?
Massive. Whoa!
Hang on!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못 내린 사람 있는데?
You guys all right?
어, 빨리 가.
Yeah. It's like a roller coaster.
빨리 뛰어, 뭐해?
Come on up, Nathan.
아, 내가 가야 되는구나.
All right, Nathan, you climb on up. I'll grab you.
기다려. 네, 저 지금 민간인입니다, 여러분. 잡아줘! 어. 와우, shit, 오, shit, 오, shit, 오, shit, 오, shit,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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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fuck. 어, 빨리 형 버리고 올라가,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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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헐, 망했다, 잣됐다, 잣됐다, 어떡하지?
Go! Jump off, quick!
Sam!
Bitch.
Sam, come on!
Huh?
Come on, just jump, I'll catch you. Let's go.
아, 아직도 밀어 못 버렸어. 아.
No. No, no, don't you even think about it, you hear me?
I'm sorry I got you into this. All of you.
Hey, all that doesn't matter anymore, okay? Just jump.
I gotta see this thing through, Nathan.
Sam, hey, listen to me.
아.
If you do this, I'm not coming after you. You hear me?
I'm sorry.
Sam! Sam!
You called your bluff?
진짜 탐욕 봐.
He's gonna get himself killed. Come on.
She's probably right.
Of course she is. Let's go.
Up here. Maybe we can head him off.
I'm gonna save him, then I'm gonna punch him.
All right, let's just worry about the saving part first.
오케이, 오케이.
What the hell is he thinking? I mean, after everything that we... Wasn't this enough? Let's just find him.
킨지 30분도 안 됐어요.
Maybe we can get over that wall with this. Come on.
Here, we got you.
녹화본이 30분도 안 됐어. 알았어, 돕겠다는 말만 하지 뭐해. 돕겠다는 말만 하지 말고 도와. 어, 그렇지. 오. 여러분 유튜브로 보면 화질 엄청 좋더라고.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I got it.
오케이, 중립해놓고.
All right.
See?
왔다 뻘 왔다 뻘.
Nate, go.
No, I got
어, 쉣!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d damn it. Now how the hell are we supposed to get up there?
We don't have enough time.
Nate? No, not by yourself.
아니.
Look, I'll come right back, okay?
Look, he is not going to leave without a fight.
Yeah, well, then I'll fight him if I have to, but either way, I'm bringing him back. Just get the plane as close to the mountain as you can and be ready for a quick getaway.
Like there's another kind?
It's not fair.
Huh?
Doing the dishes, we take turns.
아, 예뻐.
Don't even think about not coming back.
I love you.
Same to you, cowboy.
오, 명대사다, 명대사. 나도야 애송이. 근데 좀 오글거리네요. 만약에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사랑해라고 했는데, 아, 제가 사랑해라고 했는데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나도야 애송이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네, 그걸 생각해보니까 좀 오글거리네요.
Okay.
여러분 공포게임은 일단은 29일 이후로 하겠습니다. 방금 설치하면 진짜 빽빽빽빽빽 소리 지를 수 있으니까
Hey, what's that? Footprints. Sam!
발자국을 따라가면 되겠구만.
God damn it. I'm sure he's a ways up.
우후! 턱! 여기 들어갔나?